차세대 스마트 라식 의료 장비 슈빈트사 아토스 앤 시리우스. Eye tracker를 이용한 정확한 도킹과 시축 중심의 레이저 조사. 시리우스 연동을 이용한 난시축 보정. 슈빈트사의 아토스와 시리우스는 기존 수술 장비에 없던 안구 추적 장치를 탑재, 안구의 움직임을 보정하여 정확한 위치에 레이저를 조사합니다. 안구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레이저를 조사하기까지 반응 속도가 빨라 수술의 안전성과 완성도가 높습니다. 사람의 눈은 끊임없이 움직이는데 이때 난시축이 이동하는 안구 회절 현상도 발생하게 됩니다. 기존 레이저는 이러한 안구의 움직임을 기계가 스스로 보정하지 못하였지만 아토스에만 탑재된 정밀 eye tracker는 안구 회절을 보정하여 난시 교정 효과를 높이고 눈의 시축 중심에 맞춰 정확한 수술이 가능하게 합니다. 저에너지를 이용한 안전하고 정밀한 수술, 8배 빠른 4MHz 레이저 조사 속도. 기존 장비는 레이저의 열 에너지가 높아 각막에 기포가 발생하여 절단면이 거칠어집니다. 아토스는 75 나노줄의 저에너지로 각막의 열 손상을 최소화하여 기존보다 매끄러운 각막 절삭면을 형성해 시력의 질을 향상시켰습니다. 아토스는 타사 레이저 장비보다 무려 8배 빠른 4MHz의 레이저 조사 속도를 자랑하며 이러한 빠른 레이저 속도와 저에너지를 통해 수술 후 회복 기간도 최소화했습니다. 부드러운 모양의 lenticule 커브와 각막 절삭 최소화. 아토스의 lenticule 모양은 곡선형 커브를 가지며 주변부가 부드럽게 이어지는 넓은 광학존을 가집니다. 반면 기존 레이저의 lenticule에는 minimum thickness라고 불리는 side cut이 존재하는데 이로 인해 각막을 추가로 절삭하게 되며 주변부가 연결되지 않고 끊기게 됩니다.
아토스는 불필요한 각막 조직을 절삭하지 않고 넓은 광학존으로 빛번짐이나 눈부심 등의 부작용을 최소화하여 안전한 수술 결과를 가져옵니다. 스마트 라식 수술 방법은 각막을 최소한으로 절개하여 시력을 교정하는 방법으로 펨토초 레이저로 실질 조각을 만든 후 최소 절개창을 통해 교정한 각막 실질을 빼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통각을 느끼는 각막 상피 부분을 손상시키지 않고 레이저를 투과하여 각막 실질에 바로 도달하기 때문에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릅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하고요. 경직된 병원이 아니라 병원에 내원했을 때 모든 분들이 편안하게 진료를 보고 웃으며 갈 수 있는 그런 병원이 되기 위해서 정말 노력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 직원들이 병원 생활하면서 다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15년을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통일을 해서 환자들이 움직이는 거, 직원들이 일하는 거, 제가 수술하는 거를 보호자분들이 볼 수 있게 했어요. 수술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늘 확장하고 발전된 모습을 보기 위해서 저를 믿고 이렇게 병원에 내원해 주신 또 환자분에 대한 또 감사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네. 좀 더 쾌적한 분위기에서 넓고 다양한 분야의 안과 진료를 볼 수 있도록 하나하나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네.